어서오세요. 프리티다육입니다. 프리티우먼입니다. 휴밀리스입니다. <laughs> 휴밀리스를 제가 그냥, 어, 지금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화분에 지금, 어, 식재를 하나 더 할까 지금 생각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넘어질 뻔했네. 아이고, 넘어지지. 의자가 땡글땡글 움직여서. 자, 여기 제가 지금 De공방분에 키우고 있는 휴밀리스가 요렇게 예뻐요. 자, 달구어졌을 땐 요런 모습을 합니다. 예쁘지요, 우리 고객님들. 그래서 저는, 아, 지금은 조금 물이 없어요. 물 줘야 될 때가 됐어. 아이들 <laughs> 물 줄 때가 돼가지고서 아우, 예뻐요. 그래서 지금 목대를 웬만하면 목대 하엽을 잘 따주고 있습니다. 혹시 여기 통풍이 잘 안 돼서, 어, 얘가 큰일 나지 않을까 싶어갖고 제가 얘는 열심히 지금 돌봐주고 있습니다. 다른 아이도 또 대품 사이즈 들어있는 아이가 있는데, 어, 이 아이 너무 귀염귀염하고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자, 여기다 두고요. 제가, 아, 요 아이를 하나 더 심어볼까 해서 데리고 왔습니다. 얘가 지금, 어, 사이즈 자체는 지금 십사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어요. 십사 센티미터. 자, 십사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데, 글쎄요. 지금 볼게요. 어디다 넣어야 될까? 지금 십오 센티미터 란다분 빈 게 있어요. 옆에. <laughs> 거기다 넣을까? 아니면 똑같은 지금 De공방분 요거 다리 긴 아이가 있는데 저기다가 넣을까? 지금 아마 저기도 넘치게 식재를 했다가 저렇게 얼굴이 작아진 걸 거예요. 그때는 지금 딱 맞는 사이즈에 그런 사이즈가 되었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기는 한데, 어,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아직 결정을 못했습니다. 어떤 화분을 써야 될지. 일단은, 어, 하엽을 정리를 하고 흙을 털어본 다음에, 어, 얘도 자연군생 같긴 한데, 자연군생이면 저 De공방분, 어, 저기다 넣어서 그냥, 어, 붙이기만 하면 될 것 같거든요. 와, 하엽 좀 보소. 어, 그리고 아직 밑에서 나오는 아이들은 여기 바글바글 얼굴 나오잖아요. 얘들은 조금 여리여리합니다. 쟤하고 다르게. 쟤 같은 경우는 얘는 지금 어우, 아주 꿀벅지에다가 따글따글 붙여잡고 목도 정말 예뻐요. 쟤는 이제 통풍 관리만 잘하고, 어, 온도 관리만 잘해서 애가 무름만 아, 오지 않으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습도 관리 잘 해줘야죠, 장마철에. 근데 이렇게 더울 때는 지금 습도는 커녕 지금, 어, 떠죽게 생겼어요. 어, 습도는 계속 내려가. 습도는 계속 내려가고. <laughs> 그래서 저희가 환풍기도 그럴 때 있어요, 우리 고객님들. 자, 끈적끈적할 때, 이렇게 내 몸이 끈적끈적할 때, 제가 지금 그렇게 끈적거리지가 않거든요. 더워요. 덥긴 더운데 그렇게 끈적한, 어, 그러니까 습도가 굉장히 넓고 불쾌한 그런 적은 아니에요. 그래서, 음, 나쁘지는 않다라고 지금 습도 자체는요. 너무 더워서 건드리면 빡 싸울 것 같고 그냥 <laughs> 그런 느낌이지. 아이고, 예, 하엽 좀 보소. 아, 예. 아주 밑에는 애기애기 하는 그런 지금 하엽을 가지고 있네요. 하엽을 떼주면서 이렇게 뽀사지하게 이렇게, 어, 목대가, 새로운 목대가 나오는 걸 보면은요, 귀염귀염하고 너무 좋아. 아주 행복해. <laughs> 그리고 깨끗, 깨끗해지는 이 느낌이 너무 좋아요. 그치요? 깨끗해졌잖아요. 알아. 알면서 안 떼. <laughs> 못해. 못해주고 있어. <laughs> 알아요. 그러면 이렇게 흙이라도 자 포트에서 빼서 이렇게 이 밑이라도 이렇게 조금 시원하게 요 밑에 부분만이라도 이렇게 시원하게 해주면 참 좋을 텐데, 이렇게 흙 좀 이렇게 정리를 해서 요 밑에를요, 여기만 이렇게 시원하게 해줘도 참 좋을 텐데. 이렇게 창은 제가 이걸 많이 해요. 창은 이제 좀 있어봐요. 더 덥잖아요. 선박도 여잖아요. 저 그러면은 이거 많이 합니다. 아, 오늘이 하진가 그러던데. 자, 이렇게 달력을 잘 봤나 모르겠어요. 오늘이 하지라고 돼 있는 것 같은데. 자, 이렇게. 와, 뿌리 너무 좋은데? 완전 좋은데? 이건 또 들뗐네, 하엽이. 이거 다 떼야 돼. 애기 다 뗄라. 지금 위에 떨어지지 말라고 조심조심 하고 있어요. 이렇게 얼굴 빵떼기 같이 컸던 아이가 저렇게 무거지면서 얼굴이 작아지니까 우리 고객님들 요즘 제일 많이 걱정이 그거더라고요. 얼굴이 너무 쪼그매져요. <laughs> 맞아요. 달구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막 그거 하셔도 돼요. 막 뭐 칼슘제를 막 그렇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아니, 너무 커. 큰일 났네. 이럴 줄 알았어. 자, 그러면 요거, 요거는 프리티제이 공방분. 와, 여기다 놓을까 그냥? 이거, 이거 모양새가요. 파보고 나니까 이렇게 약간 타원이죠? 여기다 놓을까? 이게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아니면 디공방분 사장님 내 거? 자, 잠깐만요. 그러니까 이렇게 분리를 시킨 다음에 다 넣어봐요, 그냥. 갖고 쟤하고 쌍둥이처럼 키워? 아, 어, 고민스럽네.
뭘 이렇게 많이, 그냥 얼굴이 작아져서 이렇게 파놨을 거예요. 화분이 많이 나왔어, 지금 보면. 얘가 같은 화분인데도, 자, 똑같은 화분인데도 화분 자체가 모양새가 좀 다르니까 얘가 조금 더 편안해 보여요. 그래서 비슷한 화분에 지금 한번 넣어볼까 합니다. 자, 깔망. 아까 프리티제이 공방분 사장님 화분은 너무 커. <laughs> 거기다 넣었다가는 제가 또 낭패를 볼 것 같아. 다시 또 분갈이 또 해야 돼. 자, 이렇게 놓고 뿌리 잡아놓고. 뿌리는 딱 좋아요. 지금 안 잘라도 되고 딱 좋은 뿌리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하고 디트. 우리 선생님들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자, 얘가 자연군생이라 그냥 심어만 주면 돼요. 일단은 얘는 이제 적심자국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네, 이렇게 심겠습니다. 하엽 정리하면서 봤죠, 제가. 이렇게 넣어주고 또 다시, 아우, 이렇게 넘치는 수형 아이들 심는 게, 어, 그냥 술을 놓듯이 진짜 뭐 한 땀 한 땀 수 놓듯이 흙을 갖다가 주워 올려야 되니까 <laughs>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자, 이렇게 또 돌려서 어느 한쪽을 공략을 해야 돼. 아우, 어떡해. 야, 너 떨어질 것 같아. 자, 이렇게 또 앞부분 좀 뒤로 이렇게 핀셋을 이렇게 뒤로 이렇게 좀 해주면요, 아이가 중간으로 조금 가요. 물러납니다. 아까 뒤에서 흙느라고 앞으로 좀 밀, 밀었을 거 아니에요. 뒤에서 또 이렇게 살짝 이렇게 하면 또 뒤로 좀 가요. 이렇게. 그 다음에 또 다시 이쪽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해주고. 음, 예쁘다. 음, 넘쳐서 예쁘긴 한데, 아, 나 거꾸로 심은 듯한 느낌? 어떡하지? 이쪽이 앞 같아. 이쪽이 앞 같아. 헐, 어떡하지? 근데 이쪽도 괜찮은 것 같아, 또. 아, 몰라. 그냥, 어, 어차피 이리 하나 저리 하나 다 앞 같아. <laughs> 그냥 심어. <laughs> 그냥 심어요. 아, 여기, 얘가 그냥 뺑 돌아서 그냥 앞뒤 같네. 저쪽도 이뻐요. 저쪽도 이쁘고 이쪽도 이쁘고 얘는 앞에 옆에 뒤에 다 이쁘네. <laughs> 그래서 지금 자, 이렇게 보면 여기가 맞는 것 같고, 자, 또 이렇게 보면 여기가 맞는 것 같고 그래요. 지금 애가 다 이뻐. 그러니까 결론은 뺑 돌아서 예쁘다는 거야. 이렇게 하고요. 자, 한번 물색 이거 좀 써야 되니까 이렇게 한 다음에, 자, 어, 여기다가 놓고 탕탕이를 좀 해주고.
탕탕탕. 자, 이렇게 하면 흙이 조금 막 쏟아지죠. 탕탕탕 할 때. 그래도 많이 넣어야 돼. 우리 고객님들 꾹꾹이를 아주, 저는 이제 영상 찍으면서 이렇게 그냥 하고 있지만 우리 고객님들 집에서 차근차근 하세요. 천천히. 근데 요거 차근차근 천천히 하시면 돼. 아유, 진짜. 위에서도 지금 하엽을, 음, 아, 목말라. 어, 지금 너무 더운데 말은 많이 하고. 자, 이렇게 위에서도 항공에서 조금 먼지 좀 털어줄게요. 막 흙먼지가 이렇게 하고, 씨, 여기, 어, 여기 가서 막 흙이, 여기 또 펄라이트. 이 펄라이트도 가끔 깍지라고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더라. 펄라이트도 어, 잘 살피셔야 돼요. 깍지 아니에요. 그거 오해하신 분도 계시고, 그 다음에 또 예, 분가루, 얘도 휴밀리스도 살짝 분가루 있습니다. 그것도 또 오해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자, 살짝 여기는 살짝 뒷부분은 살짝 제가 수포를 조금 받쳐서요, 조금 띄워줄게요. 얘가 어, 더운 여름이 오는데 어, 뭐라 그럴까, 아이가 얼굴이 목대가 화분 테두리에 닿으면 너무 뜨거울 수 있어서 이렇게 조금 올려줬, 올려줬어요. 살짝. 하엽 정리가 덜 됐네. 헉, 예쁘다. 이렇게 주고 이쪽도 조금, 이쪽도 살짝 올려줄게요. 살짝. 어, 이쪽도 조금 올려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앞부분도 살짝 올려줄게요. 멍들었어. 제가 꾹꾹이 하다가 여기 앞에는 애를 때렸어. 그래갖고 <laughs> 애가 꾹꾹이 하다가 다 지쳐져갖고 <laughs> 멍이 들었네. 아이고야, 아프겠다. 항공에서 봤을 땐 어떠세요? 예쁘세요? 자, 어디가 앞이도 뭐 이쪽이 앞이어도 예쁠 것 같고 이쪽이 앞이어도 예쁠 것 같죠? 근데 조금 더 밀집해 있는 쪽을 제가 앞으로 택했네, 보니까. 아이고, 예뻐 예뻐. 괜찮아. 잘했어. 휴밀리스 같은 경우는 진짜 어느 쪽이 앞이다가 할 것도 없이 그냥 얘는 화분만, 화분만 딱 적당히 맞는 거 고르면 되겠더라고요. 아, 얘 센치 안 봐드렸구나. 아까 이 화분이, 어, 지금 얘는 없는 화분인데 옛날 화분이에요. 얘가 조금, 음, 십 센티미터, 어, 십 센티미터 화분이었나 보다. 십 센티미터에서 한 십 점 오 뭐 그렇게 나왔었던 것 같아요. 제가 그 전에 판매할 때.
이거 오래된 거예요. De공방분 사장님의 오래된 디자인이죠. 처음에 우리 집에 오실 때 디자인이에요. 처음에 사장님이 우리 집에 갖고 오셨을 때 그때 다 디자인. 근데 정말 예쁘게 빼서 인기가 참 좋았어, 이 화분이. 그러니까 뭐든지 처음 시작할 때 있잖아요. 그런 디자인이 참 예쁘긴 해. 왠지 아세요? 어, 그런 거 있잖아요. 처음에 시작하면서 막 설레이고, 아, 그렇게 막 공을 들여서 하거든. <laughs> 그렇다고 뭐 지금 화분이 공이 안 들였다는 소리가 아니라 그렇게들 많이 하시거든. 어, 진짜. 그래서 그런지, 어, 첫, 처음에 하셨던 아이들은 정말 그, 어, 디자인 면에서도 보고 어디서 이런 저기 보면, 어머, 왜 여기다 집어넣니? 미안해. 자, 자, 요렇게. 이렇게 놓고 우리 고객님들 보여드릴게요. 어. 이렇게 처음에, 어, 가져온 아이들이 참말로 이렇게 손이 많이 가서 그런지 예뻐, 예쁘기는. 진짜 예뻐요. 저희는 택배 쌀 때 어렵답니다. 이 리본이랑 안 깨지려고 얼마나 애를 쓰는데요. <laughs> 자, De공방분 사장님 화분도, 자, 프리티 저희 하, 저희, 저희 매장에만 들어오는 화분이죠. 그래갖고 인기 참 좋아요. 사장님 화분도 디자인을 항상 바꿔주기 때문에. 자, 이러면서 이 아이 휴밀리스, 자, 또 허여스름하게 약간 크림색으로 갔죠. 살구빛에서 약간 크림색으로 갔습니다. 이제 이 그린 그린 아이를 제가, 어, 이 목대가, 얘는 지금 목대가 완전 이렇게 살짝 붙여진 목대예요. 그래서 얘처럼 한번 잘 키워서 우리 고객님들께 또 이렇게 나란히 놓고 보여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얘가 좀 높은 애, 얘가 낮은 애 그랬었던 모양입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휴밀리스 우리 고객님들 따글따글 쉽습니다. 쪼글쪼글할 때 물 주시면 되고요. 얘는 살균제 잘 처리해서, 어, 물만 안 오게 항공에서 물 주지 마세요. 여름에. 그럼 괜찮아요. 그래서, 어, 선풍기나, 어, 잘 틀어서요. 이렇게 통풍 관리 잘 하시면 바람이 잘 통하는 데 두세요. 그러면 휴밀리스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